공격. 도심이네?
레벨은 몇인데? 천 몇십 개 모았으면은 뭐 금장쯤 되나?
금장 별 하나 사십오.
또랩이네.
금장 별 하나 사십오에 칭찬 레벨 삼 렙.
자, 조합을 봤을 때
오, 사, 삼, 이, 일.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쟤 뭐하냐, 리퍼?
바스로 바꿨는데?
아, 리퍼래 저거. 아, 깜짝이야, 나
아,
메르시 필. 거점 가자. 많이 잡았다.
아씨,
어떤 새끼가 먹냐 이거?
한조?
토르 토르.
토르구나. 아, 기네.
맞다. 뭐야 저거. 내려와. 못 잡겠으면 내려와.
한,
나이스.
아, 이게? 아니, 좀 씨발 좀 확실하게 땡겨오면 안 되냐?
아, 우리 바스 있었지? 왜 존재감이 없어가지고. 아, 아, 씨. 리퍼 잡아라.
전투 기대값을 초과하고 있습니다.
야, 씨, 내가 포탑 몸빵 안 해줬으면 뒤졌다. 한조가 있는데. 뭐야? 아씨! 아, 개새끼한테 밀려가지고 욕 맞았어. 오, 궁 잘 썼다. 석양 땡겨라, 맥크리. 어? 다 잡았네, 그냥?
일 라운드 승리. 오, 제대로 놀아보자. 방어 능력 증가. 점수 일 대 영. 달려보자고. 음, 여기
나 있는데 왜 혼자 쓰냐가 무슨 말이야?
뽕 있는데 왜 용검 혼자 썼냐고.
아, 삼검 했잖아.
뭐 결과
나중에 뽕 준 건가?
뽕 아니야, 뽕 내가 받았어. 나중에 하다 하다가 알박기로 나한테 줬어.
응. 그게 더 낫지. 용검 하나 써서 삼검 했으면 잘한 건데 왜 지랄이야.
그치? 결과 결과론적인 거지.
주고 싶었나봐.
너 어차피 받았어도 썰 애가 없었어.
뭐?
찍어놨나봐. 겐지 주려고.
받아도 썰 애가 없었어. 세 명 써는 게 다야.
그냥 썰면 뭐 다 한 거지 뭐. 이 분 뭐. 야, 왼쪽 솔져.
아이씨.
왼쪽 간다. 오씨, 이거 안 죽었어? 떨어진 줄 알았는데?
지금 뒤에 파라 있다.
오른쪽 방에?
아이, 야, 오른쪽. 아, 왼쪽이구나. 이 왼쪽이지.
아, 씨발, 이게 안 떨어져? 솔져 오늘 뺏겼나? 어? 야, 우리 아나 잡혔어.
어. 미친, 막 던지네, 이 새끼.
얘 궁 있나 보다, 리퍼.
아, 이런, 씨.
나, 나 피 없어. 겐지 필, 겐지 필.
야. 몸이 다 끝나는 시점에서
왼쪽.
우선을 막
왼쪽, 왼쪽. 왼쪽이라고.
저거 잡으러 가?
잡았어? 주님 곁으로 처치.
겐지 컷. 리퍼 공주 좀 컷? 아직 한 번도 안 찍었어. 뭐야, 또 묶였네, 개새끼. 저 새끼 우리 편이었으면 난 욕했다.
누구?
리퍼. 에이, 스무스하네.
음.
최고의 플레이.
상검은 뜨겠네.
저거 딱 가서 힐을 주면서 내가 포탑을 몸빵 해줬지.